안녕하세요. 근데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 어, 일단 뭐 할 건 아닌데, 뭐냐면, 바로 짜잔! 이건 뭐냐면, 혹시 그거, 애들은 잘 모르면 호박이라고 하던데, 이게. 네. 이거 원래 목, 목걸이에도 착용했었거든요. 근데 그 뭐냐, 여기, 이렇게, 목걸이에도 이렇게 착용했거든요. 아니, 목걸이가 아니라 저기 팔찌인데. 네, 이렇게, 이렇게 호박인데, 호박은 보석이 아니라, 그, 보석으로 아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이거는 보석이 아니라, 어, 그 뭐냐, 어, 보석이 아니라 소나무 송진이 굳어서 땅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 뭐냐, 땅에 떨어져서 오래 며칠 동안 있어서 이렇게 변한 건데, 근데 이렇게 희한한데, 네, 옛날 때는 이걸 마법의 돌이라고 부르는, 불렀었던 것도 있었거든요. 그런, 그거 아시는 분들 많았을 텐데, 네, 호박이 이렇게 큰, 네, 근데 이건 진짜 호박이 아닙니다. 먹는 게 아니에요. 이 호박 먹는 게 아니에요. 먹으면 이거 진짜 큰일 나죠. 귀한 건데. 아, 네. 아, 그거 비축제 그거 찍고 여기 지금 집에 온 지가 한 몇 시간이지? 아니야, 집에 와서 일찍 일어나는 게 한 여섯 시쯤 될걸? 네, 그렇게 여섯 시, 아니, 한, 아, 그, 새벽 몇 시 동안 거기, 거기 있었거든요. 비축제에. 그래서 한 여기 일곱 시간 있었을 겁니다. 한 열두 시간이나. 네, 일단 이렇게 호박이 있습니다.